카베 가서 솔쿼드 미션이요? 그럼 솔쿼드 미션 뭔가요? 미션이가 궁금합니다. 카베로 일단 커프로, 저랑 <laughs> 커프로시거든요? 캐릭터랑? 치킨식 킬당 삼백 개 할래? 어... 치킨식 킬당 삼백 개로 가겠습니다, 형님. 와, 일단 밀배 개 많이 온다. 와, 뭐야, 밀배 한 삼십 명 오는데요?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이거 못 내려가는데, 이거? 갇혔는데? 잘 내려가야 되는데, 이거? 아, 이거 자, 이거 되나? 후. 어. 멀리 가는데, 한 명? 이제 싸움 끝났다, 저거. 빼고. 뭐, 싸움 끝난 것도 아닌데?
존버, 얘가 존버였네, 완전. 여기서 퀴즈. 비행기 방향 몇 시부터 몇 시였을까요? 저는 아는데. 퀴즈 드릴게요. 여섯 시에서 열한 시. 또 포친키 가는 그거였네. 어, 뭐야. 앞집에 섰는데? 뭐가 있다고 쓴 거지? 아닌데? 여기 아닌데? 바로 앞집인데? 다시아 소리? 어, 뭐야. 밀타 있네. 합치는 건가, 얘네? 템 나누려나? 요 앞에 내렸는데, 얘? 저 있다. 귀여워. 안 걸린 줄 알았나방. 근데 시체 어딨니? <laughs> 아씨, 실화야? 시체 못 찾는 거? 아니면 팔각정? 도박? 잠깐 올라가서 구경하고 킬 뺏고 와야겠다. 한 팀 끝났는데? 저 있다.
끝났다. 이러면 저거 파밍해도 되겠는데? 아니, 팔각정을 아무도 안 먹네? 자기장 튀어서 그런가? 일단 왼쪽 이쪽 꿀집 라인도 들어온 거 없고, 정보를 하나씩 일단 팜에도 없는 거 같은데 지금 총소리가 없는 거 보니까. 담벼락집 들어왔다 위에. 그러면 바로 차를 빼야 돼. 뭐 나갔어 차 바퀴. 아, 조졌다 이거. 아, 산에 쏜다. 아, 야 이거 조졌어. 야 이거 이 담벼락집. 어, 괜찮은데 이러면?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? 얘네들 간 거 같은데. 자세 좀 잡는 친구들 같은데?
아, 걸렸는데 여기 능선 킬이 하나도 안 떴네. 집을 버려. 어, 여기가 아닌데? 어, 야, 왜 이렇게, 어우, 야, 못 쏜다 너네. 감히 나를, 나를 쏴? 너가 안 쐈니 혹시? 오해했니 내가? 일단 쏘지 말고 자기장 변화 좀만 기다리자. 어, 와, 씨, 떡상했다. 둘 다 안 나와. 어차피 차고집이랑 이 집 싸울 때 그냥 이제이 노리면 되겠다. 여기 누워있다가. 와, 열다섯 명 살았어? 요 앞에가 더 가. 섹시 제가 한 명. 쟤 혼자인 것 같은데? 여기 한 명인 것 같은데? 총소리가 한 명밖에 안 나는데? 쟤 다 닦았다. 내 생각엔 여기 있으면 안 돼. 여기, 여기 누워있는 게 더 안전하거든? 얘네 나 모르거든. 위치 모르거든요, 어차피. 오, 한 명 기절. 아, 여기도 두 팀이네. 집, 여기 둘, 내 앞에 둘, 집. 집에 하나. 끝인 것 같은데. 연막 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얘 혼자다.
이쪽인 줄 안다. 나 in circle 했어. 이걸? 이걸 치킨을 먹는다고? 또 이십이 킬을 한다고? 면저, 명절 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뼈형님. <laughs> 몇 딜 넣었어 이거? 이천삼백 딜 넣었는데? 이거 정지 안 당한다고? 헤드샷 열여섯 개 이십이 킬 중에.
비더블유 제갈량 별표님 별풍선 칠백이십육 개 감사합니다.
와, 량이 형님, 우리 량이 형님이 칠칠육 개 나이다. 감사합니다 형님.
야 물결표 데인저러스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요.
세배는 또, 아, 덴저러스 형님, 우리 덴저러스 형님 오백 개 감사합니다. 세배 풀캐만 하고요. 알겠습니다 형님. 이, 여기까지 나오나? 나오죠? 우리 뼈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 내 저리, 아, 여기 안 나오네. 더 내려야 되나? 뼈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됐다 됐다. 이거 이러, 이러면 이러면은 나오잖아. 이러면 나오지 않아요? 이렇게 원래 반절까지 딱 하고.
타이거갈비뼈님 별풍선 육천육백 개 감사합니다요.
와! <laughs> 우리 뼈 뼈 형님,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님.
워크야 이천십구에 흥해라.
진짜. 아, 이천십구 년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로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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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태보다 키 작은 것 같다고? 죽을래? 아, 우리 뼈 형님이랑 랑이 형님 미션 감사합니다 진짜.